확실히 다크를 커버하기 전에는 안색 자체가 굉장히 칙칙해 보이고 어두워 보였는데 다크를 싹 커버를 하고 나면은 얼굴빛이 전체적으로 tone up이 되는 느낌이라 너무 요긴하게 잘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미입니다. 오늘 제가 좀 굉장히 피곤해 보이지 않나요? 지금 쌩얼인 상태인데 여러분들 혹시 제 예전 영상에 다크서클 시술 받았던 혹시 그 영상 기억하시나요? 그때 당시에 저도 되게 만족을 했던 시술이고 지금 거의 한 3년이 지난 지금도 여러분들이 종종 인스타에 그 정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만큼 다크서클로 고민이신 분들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지금 어쨌든 저도 지금 시술 받은 지 거의 3년이 지났는데 이렇게 보면은 점점 이제 서서히 다크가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니, 보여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나가면 아무래도 눈 밑 부분이 이렇게 어두워지니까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들이나 친구들이 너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냐고, 너 혹시 잠 못 잤니? 라고 할 정도로 어디 아프냐, 잠 못 잤냐 라고 할 정도로 그런 말을 많이 듣게 되더라고요. 그만큼 어쨌든 이 다크가 주는 이런 그 영향이 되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재시술을 받으러 갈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사실 가는 게 귀찮기도 하고 거기가 좀 병원이 멀었어요. 그래서 가는 게 귀찮기도 하고 제가 지금 또 현재 백수거든요. 그래서 지갑을 절대 사수를 해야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다크서클을 어떻게 좀 해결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던 찰나에 마침 쏘머치즈라는 곳에서 지금 저한테 딱 필요한 다크서클 크림을 딱 보내주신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제가 사실 컨실러 제품은 써봤는데 이렇게 된 아이크림 형태의 이런 제품은 사실 처음 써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이걸로 그냥 간단하게만 커버하고 그냥 깨끗한 클린한 메이크업을 종종 하고 다니는데 제가 완성된 모습인데 얼굴의 안색 변화 보이시나요? 확실히 다크를 커버하기 전에는 안색 자체가 굉장히 칙칙해 보이고 어두워 보였는데 다크를 싹 커버를 하고 나면은 얼굴빛이 전체적으로 tone up이 되는 느낌이라 너무 요긴하게 잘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요즘 하고 다니는 다크서클 삭제, 클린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et ready with me예요. 그럼 영상 시작해볼게요. Go go! 일단 지금은 간단한 스킨케어는 다 마친 상태고 이 다크서클 크림으로 칙칙한 부분을 커버해서 전체적인 얼굴 피부톤을 맞춰준 다음에 쿠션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 쏘머치즈 다크서클 크림은 일반 컨실러와 달리 다크서클 전용으로 나온 제품이라 아이보리빛보다는 salmon 핑크색, 일명 연어 색상을 띠고 있어요. 아무래도 다크는 푸른빛을 띠고 있어서 보색을 사용해줘야 어두운 다크를 자연스럽게 커버할 수 있어요. 여기 손등에 살짝 적당량을 짜서 이렇게 눈 밑에 그냥 톡톡 발라주면 되는데, 여기 너무 눈 밑 바로 밑에다가 바르면 잘못하면 커버하기가 조금 힘들 수가 있어서 다크서클이 여기쯤에 있으면 여기 쪽에 얹어주면서 위로 톡톡톡톡톡 발라주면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끔. 이게 아이크림이랑 컨실러가 합해진 제품이라 그런지 두껍게 발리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굉장히 촉촉하게 발리면서 얇게 밀착돼요. 저는 여기 눈 앞쪽 코에 생기는 그림자 있잖아요. 여기도 살짝 가려주는 편이고 남은 양으로 여기 눈꺼풀도 두드려주는 편이에요. 다크가 있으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눈 주위가 다 어두워요. 그래서 커버할 때는 전체적으로 다 커버를 해주시는 게 톤을 가장 잘 맞출 수가 있어요. 엄청 자연스럽게 커버된 거 보이세요? 커버 전, 커버 후. 확실히 눈 밑에를 밝혀주니까 얼굴이 조금 더 차오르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훨씬 더 동안처럼 보이고 훨씬 막 10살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마이너스 3살까지는 어려 보일 정도로, 더군다나 실제로 비싼 피부과 성분도 함유하고 있어서 눈가 탄력이나 미백까지 한 번에 관리를 할 수가 있대요. 양쪽 다 다크서클 커버를 마친 상태인데 아까 가리기 전이랑 지금 모습이랑 비교했을 때도 다크서클을 인위적으로 가린 듯한 두꺼우면서 들뜬 느낌 없이 자연스럽게 커버된 게 보이시나요? 눈 부분은 피부가 얇아서 베이스 화장을 최대한 얇게 해주는 게 좋은데 쏘머치즈가 그런 점을 충족시켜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다크만 가리기 아쉬우니 저는 입가 부분의 칙칙한 부분이나 눈썹 정리하고 난 후 거뭇한 눈썹 산 부분까지 이걸로 싹 커버를 해주는 편이에요. 다크 크림으로 전체적인 피부톤을 잘 맞춰주니까 남친이나 남편이 좋아하는 쌩얼 메이크업도 진짜 쌉 가능해요. 그리고 대박인 건 24시간 다크서클 커버 임상시험과 다크서클 톤 개선 임상시험까지 통과된 제품이라 더 믿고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다크서클을 순삭시켜준 후 볼이랑 이마 부분에만 가볍게 쿠션을 두들겨서 베이스 메이크업은 마무리해줄게요. 사실 이미 눈가를 다 가려놓으니까 크게 막 두들길 게 많이 없는? 앞머리를 잘라놓으니까 이마 바르는 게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리고 이 앞머리는 관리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앞머리를 숱을 더 내면은 또 안 어울릴 것 같아서 그냥 되게 적게 냈는데 앞머리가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오늘은 클린 메이크업인 만큼 이렇게 립앤치크 제품으로 눈이랑 볼, 입술까지 한 번에 해주도록 할게요.
I'm scared that I'm running out of time.
Trying to tell myself I'm fine. I'm waking up and I can't let go. I'm in my head, but I can't say no. Hate that I do this all the time.
살짝 어두운 섀도우로
Don't wanna focus another moment on the things that I can't control.
이렇게 보니까 제가 눈썹을 안 그렸더라고요.
I need to find some peace of mind tonight.
눈썹을 빨리 그려주도록 할게요. 앞머리가 있으니까 눈썹에 신경을 잘 안 약간 아치형으로 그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아치형으로 그리고 있어요. 브라운 컬러 마스카라로 한번 깔아주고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다 해줬고 입술만 발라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빠 아까 사용했던 걸로 헬스랑 진한 거
You can plan it. I really thought that I would have it mostly figured out by now. Tired of them bringing me
쉐딩도 약간 해줄게요.
It's automatic and it's tragic, 'cause it matters every second that
이렇게 해주면 헤일리 비버님이 자주 하고 다니는 클린 걸 메이크업이 완성입니다. 피부 표현이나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즘 제가 이렇게 자주 하고 다니는데 진짜 30분이면 30분? 20분이면 후다다닥 다 끝나고 너무 간편하고 또 예쁘잖아요. 확실히 지금 가을 시점이라 그런지 날씨가 많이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피부 표현은 확실히 이렇게 살짝 광나듯이 하는 게 훨씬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좀 광이 있는 표현이 조금 더 어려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주 하고 다녀요. 여러분들도 평소 저처럼 칙칙한 눈가로 인해 어두운 안색이 고민이시라면 쏘머치즈의 슈퍼이지 다크서클 아이크림으로 자연스럽고 촉촉하게 다크서클 커버를 해서 10살 더 어려지시길 바랄게요. 안녕! 그리고 번외까지 있으니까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 장시간 제가 외출을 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일부러 수정 화장을 하나도 안 했어요. 볼 부분은 조금 지워진 부분이 좀 있는데 다크서클은 여전히 잘 커버가 잘 된 모습이 보입니다.
Good.
Good.
Good.